안녕하세요, 치즈 여러분들, 이즈입니다. 아이즈예요. 하하! 제가 오늘은 베티를 그려봤는데요. 제가 베티를 너무 좋아해요. 글리치 테이프 그것도 좋아하고, 이해가 안 가시는 분들이 있나 본데, 살인마 좋아할 수도 있죠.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요. 제 친구들이 막 너 사이코냐 물어보는데 아니라는데, 제 친구들이 저를 만나서 살인마를 약간 좋아하게 된 것 같아요. <laughs> 이상하신, 아, 내가 더 이상하구나. 아무튼 제가 더 이상하고. 치즈 여러분들 정말 죄송하고, 이거 베티 그리는 영상을 같이 보시죠. 빠밤! 귀 안 색칠했다. 아, 어떡해. 아무튼 영상 이걸로 끝이고요. 그럼 치즈 여러분들 안녕!